11번 보면은 내가 오른쪽 길이가 한 면의 길이가 정삼각형 ABC가 있는데 이거에 지금 뭐 값을 구하라 그랬죠? 절대값 씌워져 있으니까 크기를 구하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문제는 계산이 쉬워 보이면 계산으로 푸는 게 나아요. 괜히 도형으로 풀지 말고. 벡터 AB 빼기 벡터 BC 벡터 CA인데 여러분 이거하고 이거는 바로 보이지 않아요? CAB 맞아? 즉 뭐냐? 절대값 벡터 CA 더하기 벡터 AB 이렇게 해준 거에 벡터 BC를 빼주면은 얘네들이 하나로 합쳐질 거 아니야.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? 하나로 합쳐지면 절대값 벡터 CB가 되겠죠. 마이너스 벡터 BC 이렇게 되겠지. 맞니? 그럼 벡터 CB에서 BC를 빼는 거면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? 시점도 안 맞고 그런데 얘를 역벡터 하면 되지 않아요? 보이지 않아? 역벡터 해주니까 벡터 CB 그 다음 마이너스 붙이니까 더하기 벡터 CB. 지금 똑같은 걸 더해주는 거네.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? 아, 이 절대값 벡터 CB가 되는구나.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이 한 면의 길이가 몇이 된다 그랬어? 1이라고 문제 나와 있죠. 심지어 1도 BC에 써있어. 그럼 이거의 크기가 몇이 되는 거야? 벡터의 크기는 선분의 길이 아니야. 그럼 몇이 된다? 이게 1 되니까 답은 2가 나오겠죠?